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려요. 저는 선영이라고 합니다. 올해 62살이고 서울 변두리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남편을 잃고 홀로 지낸 지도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경험한 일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었던 일이에요. 처음에는 단순히 이웃의 친절이라고만 생각했던 것이 어떻게 제 가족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뻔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깨달은 소중한 교훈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는 오래된 곳이라 대부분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세요. 그래서인지 이웃 간의 정이 깊고 서로 안부를 묻는 일이 자연스러운 곳이었어요. 저도 남편을 잃고 처음에는 많이 외로웠는데 이웃분들의 따뜻한 관심 덕분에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었거든요. 특히 같은 동에 사는 미라 씨라는 분은 정말 친절하고 봉사 정신이 투철한 분으로 유명했어요. 동네 어르신들의 장보기를 도와드리고 병원 동행도 해주시고 각종 관공서 업무까지 대신 처리해 주시는 모습을 자주 봤거든요. 미라 씨는 50대 초반의 여성으로 언제나 밝은 미소와 다정한 말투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분이었어요. 외모도 단정하고 깔끔해서 첫인상이 참 좋았고 무엇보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 도움을 주겠다고 먼저 나서는 분이셨어요. 저희 아파트 부녀회에서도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고 각종 봉사단체에도 가입해서 활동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는 정말 믿음직한 분으로 통했어요. 제가 미라 씨와 본격적으로 인연을 맺게 된 건 작년 가을쯤이었어요. 그때 제 무릎이 많이 아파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졌는데 장을 보러 가는 것조차 버거워했어요. 그런 제 모습을 본 미라 씨가 먼저 다가와서 도움을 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미안해서 사양했지만 미라 씨가 워낙 적극적으로 나서주셔서 결국 도움을 받게 되었어요. 장보기부터 시작해서 병원 예약, 각종 우편물 정리까지 정말 세심하게 도와주셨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미라 씨가 제 일에 점점 더 깊숙이 관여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심부름 정도였는데 나중에는 제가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까지 대신 해주겠다고 나서더라고요. 은행 업무도 함께 가자고 하시고 각종 서류 작성도 도와주겠다고 하시고요. 저는 그저 친절한 이웃의 배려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제 아들 내외가 바빠서 자주 연락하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미라 씨의 도움이 정말 고마웠거든요. 제 아들은 직장 일로 지방에 발령받아 나가 있고 며느리는 아이를 키우며 직장까지 다니느라 정말 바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픈 것도 제대로 알리지 못하고 혼자서만 끙끙 앓고 있었는데 미라 씨가 그런 제 사정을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오히려 제 가족들보다 더 세심하게 챙겨주시니까 마음 한편으로는 미안하면서도 정말 든든했어요. 특히 제 손녀 지은이가 방학 때마다 저희 집에 오는데 미라 씨가 지은이까지 정말 예뻐해 주셔서 감동했어요. 지은이는 올해 초등학교 4학년인데 아이 특성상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아서 할머니인 저로서는 따라가기가 벅찰 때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미라 씨가 지은이와 놀아주시고 가끔은 근처 공원이나 문화센터 같은 곳에 데려가 주시기도 하더라고요. 지은이도 미라 이모를 정말 좋아했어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이미 이상한 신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미라 씨가 제 개인적인 사정들을 너무 자세히 알고 계셨고 제가 말하지 않은 것까지도 알고 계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 제가 어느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지, 제 통장에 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심지어 제 아들 내외의 직장 상황까지도 정확히 꿰고 계셨어요. 당시에는 그냥 관심이 많은 이웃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소름이 돋아요. 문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 올해 초부터였어요. 미라 씨가 제게 여러 가지 제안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동네 노인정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해 보자고 하시더니 나중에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각종 혜택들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하셨어요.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해 잘 몰랐기 때문에 미라 씨의 설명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어요. 미라 씨 말로는 혼자 사는 고령자들을 위한 지원 제도가 많이 있는데 절차가 복잡해서 대부분 모르고 지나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라 씨의 도움을 받아 몇 가지 신청서를 작성했어요. 기초연금 관련 서류부터 시작해서 의료비 지원, 주거 지원 등등 정말 다양한 것들이었어요. 그런데 서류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제 개인 정보를 너무 많이 요구하더라고요. 주민등록번호는 기본이고 통장 사본, 부동산 등기부등본, 심지어 가족들의 정보까지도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절차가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 정부 지원을 받으려면 당연히 자세한 정보를 제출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미라 씨는 서류 작성부터 제출까지 모든 것을 대신 해주셨어요. 저는 그저 필요한 서류들만 준비해서 드렸고 나머지는 모두 미라 씨가 처리해 주셨죠. 정말 친절하고 세심하게 도와주시니까 저는 의심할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이렇게 좋은 이웃을 만난 것이 감사할 따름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과정에서 제 며느리와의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며느리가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여러 가지 서류를 제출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왜 가족들과 상의하지 않고 그런 일을 처리했느냐고 따졌어요.
저는 좋은 일인데 왜 화를 내는지 이해가 안 갔어요. 정부 지원을 받으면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의료비 부담도 줄어든다고 미라 씨가 설명해 주셨는데 며느리는 오히려 그런 것들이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걱정하더라고요. 며느리와의 갈등은 점점 심해졌어요. 며느리는 제가 미라 씨에게 너무 의존한다고 했고 가족 일을 남에게 맡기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저로서는 억울했어요. 아들 내외가 바빠서 저를 제대로 챙겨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미라 씨가 아니었다면 저는 정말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간섭하는 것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갈등이 최고조에 달한 것은 올해 여름이었어요. 지은이가 여름 휴가를 맞아 저희 집에 와 있었는데 며느리가 갑자기 지은이를 데려가겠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를 물어보니 제가 아이를 제대로 돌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미라 씨 같은 외부인이 너무 자주 집에 드나들고 아이까지 데리고 다니는 것이 걱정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미라 씨가 지은이를 얼마나 잘 돌봐주시는데 그것도 못마땅해 하다니요. 결국 며느리와 큰 소리로 다퉜어요. 저는 며느리가 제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고 했고 며느리는 저가 판단력이 흐려졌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제 판단을 믿지 못한다는 것 같아서요. 그날 밤 지은이는 결국 엄마와 함께 집으로 돌아갔어요. 저는 혼자 남아서 많은 생각을 했죠. 하지만 며느리와의 갈등에도 불구하고 미라 씨는 여전히 저를 잘 돌봐주셨어요. 오히려 제 가족들이 저를 이해해주지 않는다면서 본인이 더 신경 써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미라 씨의 말에 저는 더욱 의지하게 되었어요. 가족들과 멀어진 상황에서 미라 씨만이 저의 유일한 의지처 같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미라 씨가 저에게 좀 특별한 제안을 하셨어요. 제가 혼자 사는 집이 너무 크고 관리하기 어려우니 좀 더 작고 관리하기 편한 곳으로 이사하는 것을 고려해 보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는 시세가 많이 올랐으니 이 기회에 처분하면 상당한 목돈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하셨어요. 저는 이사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미라 씨 말을 들어보니 일리가 있는 것 같았어요. 미라 씨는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지인이 있다고 하시면서 그분을 통하면 좋은 조건으로 거래할 수 있을 거라고 하셨어요. 저는 부동산 거래 같은 복잡한 일을 혼자 처리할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미라 씨의 도움이 절실했어요. 하지만 이런 중요한 일은 가족들과 상의해야 한다는 생각에 아들에게 연락했어요. 그런데 아들도 며느리와 마찬가지로 제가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려 한다고 걱정하더라고요. 아들은 당분간 이사 같은 큰 결정은 보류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 미라 씨에게 너무 의존하고 있는 것 같다면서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해 달라고 부탁했어요.
저는 가족들이 왜 이렇게 미라 씨를 못마땅해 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 미라 씨는 정말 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좋은 제안들을 해주시는데 가족들은 오히려 그것을 방해하려고만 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 가운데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지난달 말쯤이었는데 미라 씨가 지은이를 데리고 근처 문화센터에 다녀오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은이는 추석 연휴를 맞아 다시 저희 집에 와 있었거든요. 며느리와의 갈등 이후로 지은이가 오는 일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명절만큼은 할머니와 함께 보내야 한다고 해서 온 거였어요. 그날 아침 미라 씨가 지은이와 함께 나간 후 저는 집에서 혼자 집안일을 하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평소보다 좀 늦는다 싶었지만 문화센터에서 프로그램이 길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계속 흘러도 연락이 없더라고요. 처음에는 미라 씨 휴대폰이 꺼져 있었고 나중에는 아예 통하지도 않았어요. 해가 지기 시작하자 정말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지은이는 아직 어린아이인데 이렇게 늦을 이유가 없었거든요. 미라 씨도 평소에는 항상 중간중간 안부 전화를 드렸는데 그날은 아침에 나간 후로 아무 연락이 없었어요. 저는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서 결국 아들에게 전화했어요. 아들도 깜짝 놀라면서 당장 올라오겠다고 했어요. 며느리도 함께 와서 우리는 밤새도록 지은이를 찾아 헤맸어요. 경찰서에도 신고하고 문화센터에도 연락해봤는데 그날 미라 씨와 지은이가 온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미라 씨가 거짓말을 했다는 건지 아니면 다른 곳에 갔다가 사고라도 난 건지 알 수가 없었어요. 다행히 그 다음날 오전에 지은이가 무사히 돌아왔어요. 지은이 말로는 미라 이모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면서 지은이를 다른 곳에 맡겨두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지은이를 맡아주신 분은 미라 씨의 지인이라고 하는 아주머니였는데 그분이 저희에게 연락을 하려고 했지만 연락처를 모르셔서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지은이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었지만 미라 씨의 행동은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요. 더 충격적인 것은 그 후에 밝혀진 사실들이었어요. 경찰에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미라 씨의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거든요. 미라 씨는 우리 동네뿐만 아니라 인근 여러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혼자 사는 노인분들에게 접근해서 각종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정보들을 대부업체나 보험사기 조직 같은 곳에 넘겨주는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경찰 조사에 따르면 미라 씨는 이른바 정보 브로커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표면적으로는 봉사활동을 하는 착한 사람으로 행세하면서 실제로는 취약한 노인들의 개인정보를 빼내어 악용하는 조직의 일원이었던 거죠. 제가 미라 씨에게 준 각종 서류들, 통장, 사본, 부동산 등기 부등본 등이 모두 그들의 수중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어요.
더 무서운 것은 미라 씨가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제 명의로 각종 대출을 받으려고 시도했다는 사실이었어요. 다행히 최근에 본인 인증 절차가 강화되어서 실제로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만약 조금만 늦게 발견했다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난 빚을 지게 될 뻔했어요. 생각해보니 미라 씨가 자꾸 이사를 권유했던 것도 제 부동산을 처분해서 현금을 만들게 한 다음 그 돈을 노렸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경찰에서 조사해보니 미라 씨와 같은 수법으로 피해를 본 노인분들이 꽤 많았어요. 대부분 혼자 사시는 분들이었고 가족들과의 관계가 소원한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미라 씨는 그런 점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피해자들의 신뢰를 얻었고 가족들과의 갈등을 부추겨서 더욱 의존하게 만들었던 거죠. 지금 돌이켜보니 미라 씨의 행동 패턴이 너무도 분명했어요. 처음에는 작은 도움부터 시작해서 점차 신뢰를 쌓고 그 다음에는 개인적인 정보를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가족들과의 갈등을 부추겨서 저를 고립시키려 했고 마지막에는 재산을 처분하도록 유도하려 했던 거죠. 정말 치밀하고 교묘한 수법이었어요. 그런데 제일 충격적이었던 것은 지은이를 이용하려 했다는 사실이었어요. 경찰 조사 결과 미라 씨가 지은이를 데려간 곳은 문화센터가 아니라 다른 조직원들이 모이는 곳이었다고 해요. 거기서 지은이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했다고 하는데 할머니 집의 구조나 비밀번호 그리고 할머니가 돈을 어디에 숨겨두는지 같은 것들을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지은이가 어려서 별다른 정보를 주지는 않았지만 만약 조금만 더 시간이 있었다면 정말 큰 피해를 봤을 뻔했어요. 이 모든 사실이 밝혀진 후 우리 가족은 경찰에 정식으로 고발장을 제출했어요. 그리고 제가 미라 씨에게 건넨 모든 서류들을 취소하거나 재발급 받았어요. 통장도 새로 만들고 비밀번호도 모두 변경했죠. 정말 번거로운 일이었지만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힘들었던 것은 가족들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이었어요. 며느리와 아들이 그동안 미라 씨를 경계했던 것이 옳았다는 것을 인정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제 판단력을 의심했던 것에 대해서는 여전히 서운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들이 저를 보호하려고 했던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며느리는 처음부터 미라 씨에 대해 의구심을 갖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친절하고 적극적인 것이 오히려 부자연스럽게 느껴졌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가족들과 상의하지 않고 중요한 결정들을 내리려는 것도 평소 제 성격과 다르다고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 며느리의 걱정이 정말 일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일을 겪고 난 후 저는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무엇보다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비록 자주 만나지는 못하더라도 가족들은 항상 제 안전과 행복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반면 아무리 친절한 타인이라도 그 뒤에 숨겨진 의도가 있을 수 있다는 것도 배웠어요. 또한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모든 판단을 남에게 맡겨서는 안 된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물론 도움이 필요한 일들이 있지만 중요한 결정은 반드시 가족들과 상의하고 신중하게 내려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의도라고 해도 개인정보나 재산에 관련된 일은 함부로 남에게 맡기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어요. 이웃의 도움을 받는 것 자체는 나쁜 일이 아니에요. 실제로 정말 선의로 도움을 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하지만 그런 도움을 받을 때도 적절한 선을 지키고 너무 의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특히 개인적인 정보나 재산에 관련된 일은 아무리 친한 이웃이라도 함부로 맡기면 안 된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어요. 지금은 미라 씨 사건이 마무리되고 우리 가족의 관계도 많이 회복되었어요. 며느리와도 예전보다 더 자주 연락하고 지은이도 다시 할머니 집에 자주 놀러와요. 물론 예전처럼 무작정 믿고 맡기지는 않지만 서로 소통하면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진짜 선행과 가짜 선행을 구별하는 법을 배웠어요. 진짜 선행은 상대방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필요한 도움을 주는 것이에요. 반면 가짜 선행은 과도하게 친밀해지려 하고 개인적인 정보를 캐내려 하며 가족들과의 관계를 이간질하려고 해요. 또한 저는 동네 이웃분들과 함께 안전한 이웃 만들기 모임을 시작했어요. 미라 씨 같은 사람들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함께 상의하기로 했거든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는 가족들과 자주 연락하도록 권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반드시 신뢰할 만한 사람들과 상의하도록 안내하고 있어요. 경찰서에서도 이런 사기 수법에 대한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어요. 저도 가끔 그런 교육에 참여해서 제 경험을 나누고 있어요. 처음에는 부끄럽고 창피했지만 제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무엇보다 비슷한 피해를 당할 뻔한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조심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들을 때 정말 뿌듯해요. 미라 씨는 결국 법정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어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피해자들의 고발이 있었고 조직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는 점이 인정되어서 상당히 무거운 처벌을 받았어요. 물론 제가 입은 정신적 피해나 가족들과의 갈등 같은 것들은 돈으로 보상받을 수 없지만 그래도 정의가 실현되었다는 점에서 위안을 얻었어요. 이제 저는 새로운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바로 선은 따뜻함으로 신뢰는 절차로 지켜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웃의 선의는 감사하게 받되 그것이 진짜 선의인지 확인하는 절차는 꼭 거치겠다는 뜻이에요.
아무리 친절한 사람이라도 개인정보나 재산 관련 일에는 함부로 관여하게 하지 않고 중요한 결정은 반드시 가족들과 상의하겠다는 다짐을 했어요. 또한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을 남에게 의존하려고 하지 않기로 했어요. 물론 체력적으로나 인지적으로 예전 같지 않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판단력까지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오히려 경험이 쌓인 만큼 더 신중하고 지혜롭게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가족들과의 관계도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이 사건을 계기로 서로 더 자주 소통하게 되었고 제 상황에 대해서도 더 솔직하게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며느리는 이제 주말마다 안부 전화를 드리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찾아와서 함께 시간을 보내요. 아들도 지방에 있지만 전화로 자주 연락하고 중요한 일이 있으면 반드시 상의하고 있어요. 지은이와의 관계도 예전보다 더 깊어졌어요. 이 일을 겪고 난 후 지은이가 할머니를 더 많이 걱정해주고 챙겨주려고 해요. 물론 아직 어린아이지만 할머니를 속이려는 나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런 일이 있으면 꼭 엄마 아빠에게 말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저는 이제 동네에서 현명한 할머니로 불리고 있어요. 다른 어르신들이 이상한 제안을 받거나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저에게 상의하러 오세요. 물론 제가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혼자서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도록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특히 요즘에는 미라 씨와 비슷한 수법의 사기가 더 교묘해지고 있다고 해요. 정부 지원 사업이나 복지 혜택을 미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고 코로나19 이후로는 온라인이나 전화를 통한 접촉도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조심해야 하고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해요. 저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 경찰서와 주민센터에서 하는 예방 교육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제 부끄러운 이야기를 남들 앞에서 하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이제는 오히려 사명감을 느끼고 있어요. 제 이야기를 통해 한 분이라도 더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가끔 교육을 듣고 난 후에 저에게 고맙다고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비슷한 상황에 있었는데 제 이야기를 듣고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다는 분들도 계시고 가족들과 상의해서 문제를 해결했다는 분들도 계셔요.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정말 뿌듯하고 이 힘든 경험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되돌아보면 미라 씨 사건은 제 인생에서 정말 큰 전환점이었어요. 물론 당시에는 너무 충격적이고 힘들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 소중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또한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히려 이런 경험들이 저를 더 지혜롭고 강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오늘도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를 보내겠다고 다짐해요. 그리고 제 주변의 이웃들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있어요. 선은 따뜻함으로, 신뢰는 절차로 지켜나가면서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 작은 경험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여러분, 용기 내서 행복하세요.